여러분들 돈 벌고 싶으시죠? 한 달에 1,000만 원 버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500원짜리 중국에 있는 걸 사가지고 와서 쿠팡에 4,900원으로 팔잖아요. 그러면 얼마가 남아요? 한 개 팔면 수수료 빼고 한 4,000원 남잖아요. 4,000원으로 하루에 100개 하면 뭐 4만 원, 한 달이면 뭐 몇백을 벌 수 있고, 분필 지우개 말고 중국에 없는 게 없어요. 종이컵. 종이컵도 한국에서는 1,000원인데 중국은 100원이에요. 마우스도 있네? 마우스 한국은 29,000원짜리인데 중국은 4,000원밖에 안 해요. 이거 사서 파세요라고 무책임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솔깃해요. 500원짜리 중국에 있는 제품을 가져와서 5,000원에 판다? 대박! 와, 이걸로 1,000만 원 벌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이 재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90%에 넘는 사람들이. 그런데 물건을 갖고 왔어요. 와, 나 정말 한 달에 1,000만 원 벌겠다 갖고 왔는데 아무도 대표님의 상품을 사지 않습니다. 왜 안 사냐? 이 분필 지우개를 팔고 있는 사람이 쿠팡에 2,000명이 있는 거예요. 2,000명. 아무리 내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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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상품이 안 나와요. 근데 대표님들은 어떤 특정 강사의 강의를 듣고 물건을 사서 사업을 하는 거죠. 이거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내가 쇼핑몰 경험이 없다? 근데 부업을 해보고 싶다? 일단 쇼핑몰 한다? 그러면 결국은 두 가지를 선택해야 돼요. 재고를 선택할 것인가, 무재고를 선택할 것인가. 재고라는 거는 보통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의류 같은 거, 뭐 건강식품 같은 거, 뭐 어떤 상품을 사놓고 재워놓고 내 눈앞에 놔둬놨다가 물건이 팔리면 포장해서 보내는 게 재고 사업이에요. 무재고는 내가 물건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사진만 올려놓고 주문이 들어오면 최저가에 사서 고객한테 보내는 거죠. 지금 이제 돈을 벌고 싶다, 아, 나도 온라인 쇼핑몰로 뭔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재고와 무재고가 있으면 뭐를 해야 될까요? 재고 1번, 무재고 2번. 내가 초보다, 이 시장이 오늘부터 나 뭔가 좀 돈을 벌어보고 싶다, 그러면 재고 사업인 1번을 해야 될까요? 무재고 사업인 2번을 해야 될까요? 그쵸? 상식적으로 봐도 내가 물건을 사놓고 못 팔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스트레스 받죠. 돈 묶이죠. 그 공간도 필요하죠. 직원도 필요하죠. 관리도 해야 되죠. 재고도 조사해야 되죠. 그래서 초보분들이 하려면 일단 무조건 이 사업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강의판에는 이거를 강의하는 사람은 10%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걸 강의하는 사람은 90%입니다. 이해하시나요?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보든 유튜브를 보든 정말 많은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리스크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아요. 무재고 사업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재고를 가지고 오래요. 그 논리가 뭔지 알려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이 분필 지우개가 있어요. 분필 지우개. 분필 지우개가 쿠팡에 검색하니까 한 개가 5,000원이에요. 5,000원.
그런데 중국 사이트, 중국 1688, 타오바오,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이런 곳에는 분필 지우개 얼마냐? 500원인 거예요. 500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돈 벌고 싶으시죠? 한 달에 1,000만 원 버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500원짜리 중국에 있는 걸 사가지고 와서 쿠팡에 4,900원으로 팔잖아요. 그러면 얼마가 남아요? 한 개 팔면 수수료 빼고 한 4,000원 남잖아요. 4,000원으로 하루에 100개 하면 뭐 4만 원, 한 달이면 뭐 몇백을 벌 수 있고, 분필 지우개 말고 중국에 없는 게 없어요. 종이컵. 종이컵도 한국에서는 1,000원인데 중국은 100원이에요. 어? 마우스도 있네? 마우스 한국은 29,000원짜리인데 중국은 4,000원밖에 안 해요. 이거 사서 파세요라고 무책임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솔깃해요. 500원짜리 중국에 있는 제품을 가져와서 5,000원에 판다? 대박. 와, 이걸로 1,000만 원 벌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이 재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90%에 넘는 사람들이. 그런데 물건을 갖고 왔어요. 와, 나 정말 한 달에 1,000만 원 벌겠다 갖고 왔는데 아무도 대표님의 상품을 사지 않습니다. 왜 안 사냐? 이 분필 지우개를 팔고 있는 사람이 쿠팡에 2,000명 있는 거예요. 2,000명. 아무리 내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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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상품이 안 나와요. 근데 대표님들은 어떤 특정 강사의 강의를 듣고 물건을 사서 사업을 하는 거죠. 이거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내가 쇼핑몰 경험이 없다? 근데 부업을 해보고 싶다? 무조건 리스크 없는 재고 없는 무재고 사업을 해야 됩니다. 이해하시나요? 그래서 내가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재고를 사는 짓은 미친 짓이다. 그래서 강의를 듣더라도 여러분들 쿠팡 로켓크로스 장난 아니에요. 쿠팡에서 물건을 가지고 있다가 쿠팡에서 CS 해주고 배송해주고 노출도 시켜주고 다 해줘요. 그런 논리로 접근해서 재고를 수업을 듣는다? 90% 사람들이 다 죽어납니다. 왜? 아무도 못 팔 거거든요. 여러 대표님들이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팔 수 있을지 몰라도 이제 돈 좀 벌려고 강의비 뭐 300, 400만 원, 비싼 건 500만 원짜리 들었는데 물건 사는 것도 한 500만 원 사야 돼요. 1,000만 원 써야 됩니다. 근데 재고가 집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의 친구들 그냥 나눠주는 거죠. 다 내 돈인데. 초보다, 이제 돈을 벌고 싶다, 부업을 하고 싶다, 무조건 무재고로 접근하셔야 됩니다.